그 연속함수 이제 fx, gx가 이제 모든 실수에 대해서 f는 기함수고 g는 이제 우함수다. 그럼 너희가 얘들아 봐봐. 0부터 a까지 내가 왼쪽에 적어줄게. 0부터 a까지 fx 기함수인데 얘가 적분한 게 3이래. 그럼 너희는 자동으로 이걸 갖다가 마이너스 a부터 0까지 fx를 적분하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3이라는 사실을 알아줘야지 되겠지. 기함수니까. 부호가 바뀌니까 얘들아. 근데 g는 우함수기 때문에 0부터 a까지의 얘들아 gx, dx 계산한 게 5니까 마이너스 a부터 0까지의 gx의 dx 역시나 이건 그냥 5지. 우함수니까 똑같을 거라고. 기함수는 부호가 바뀌고. 그래서 얘들아 이걸 뭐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얘를 뭐 구하기 전에 오른쪽 먼저 한번 보면 얘들아 기에다가 우 곱했어. 너네 x 3승에다가 x제곱 같은 거 곱해봐. 예를 들어서 기 곱하기 5는 뭐 나와? 기 곱하기 5는 뭐 나와 얘들아? 기 나와? 그럼 기니까 적분하면 0 될 거인 거 맞아? 그럼 갖다 버리면 되고. 그 다음에 얘는 얘들아 이거 따로따로 적분인데 얘는 얘들아 몇 나와요? 얘는 기함수니까 몇 나올 거야? 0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뭐 이런 거 구할 필요도 없었네. 이 문제 너무 쉬워서. 그럼 우함수니까 얘들아 몇 배 되는 거야? 5의 2배니까 정답은 몇 나와? 10 이렇게 나오겠지. 알겠니? 그래서 이렇게 좀 풀고.